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에 덕을, 덕에 지식을, 지식에 절제를, 절제에 인내를, 인내에 경건을, 경건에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힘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공급하시는 힘으로 오늘도 일어납니다. 매일 같은 일의 반복 같지만 오늘은 어제와 다른 날임을 믿습니다. 어제의 후회스러운 일들을 버리고 새롭게 시작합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을 허락하소서. 믿음으로 행할 때에 강팍하지 않고 덕이 있게 하소서. 그 덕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하옵소서. 모든 일에 절제하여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이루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내가 인내해야 하는 순간에 아버지의 마음으로 견디게 하소서. 오늘도 아버지를 찬양하며 경배하는 경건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묵상하며 기도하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만나는 이들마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사랑하게 하소서. 나의 사랑은 바닥이 났으니 이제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소서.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주님의 힘으로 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아름다운 성품이 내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도 그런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나로 인하여 희망은 없으나 주로 인하여 희망을 가집니다. 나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